안녕하세요. 오늘은 또 로블록스를 해볼게요. 갑작스럽게 뭔 로블록스냐. 갑자기 리니게임 하고 싶은데 링게 로블록스밖에 없어요. 네, 그래서 로블록스 딱히 이유는 없. 이게 엄청나게 많은 결정. 네. 저한 더 한 개 모든 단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아무 맵이나 기본 맵 골라주고 바로 스타트. 오케이. 어디에서 왜 들어가? 나 이거 별로 네. 엄청나게 급박한 상황인데. 나인 줄 알았네. 안 돼! 미스가 늘었어. 좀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게 왜 10분이지? 그러면 이것만 하고 끝나가겠습니다. 엄청난 소식이죠. 이게 왜 10분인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이것만 하고 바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플레이로 버튼이에요. 오. 오. 엄청난 이걸 10분 동안 야, 엄청나요. 키 헷갈려. 키 겁나 헷갈려. 많이 보긴 했는데 하는 건 처음이긴 한데 좀 어렵네요. 아니 좀 많이. 와, 이거 보시다시피 계속 한 번에 다 누르는 게 가능해서 이게 치트키입니다. 물론 안 쓰고요. 엄청나게. 와, 미스가 48? 오, 깜짝. 깜짝이야. 오, 너무 어려운데요, 이게. 이게 데이브 앤드 밤김 골든 애플 버전입니다.
I hate you. Don't try to steal my sparkling temporary.
Subscribe? 구독하라고? 원? 잘못 들은 것 같은데. 이 노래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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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좀 어렵겠네요. 너무 어려운. 오, 깜짝! 아! 근데 이 본 버전보다 이게 좀 재밌더라고요. 야야야야 야야야야야. 오, 손이 점점 아프는데 제가 이거 어떻게 한 거지?
너무 어려워. 미스 100 가겠는데요? 엄청나게 어려운. 근데 이게 생각해보면 이게 반두가 아닌데요? 잘못 나왔나봐. 이거 커버가. 프로필이 데이브와 대수와 그건데. 근데 이것도 데이브 앤 밤비 골든 애플 아니라서 상관없긴 해요. 아, 어떤 친구가 나오지? 갑자기 신나셨어. 오, 무슨 저 친구 노래 엄청나게 잘하는데요? 저 친구 너무 어렵다. 엄청난. 아니, 저걸 어떻게 노래하는 거지, 저 친구? 지금 바가 엄청나게 빨리 움직이고 있어. 지금 미스가 137 이게. 둔 뚜두두두 뚜두두두두 뚜두두두. 어디 왜 안 나와? 나와요! 이거 내가 대신해줘야 돼. 어? 가짜로. 왜 안 나올까요? 드디어 나온다. 드디어 나온다, 친구. 와!
미스 150 달성? 과연 될까요? 미스가 틀린 거예요. 친구들 노래 겁나 잘하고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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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겁나 잘하는 노래 친구가. 이 친구 이름이 뭐지? 이거 얼굴을 못 봐서 아쉽네. 공식이라고. 그리고 진짜 게임에서는 나왔었고. 오, 오, 오. 데이브 진정해! 데이브! 이거 너무 엄청나게 어려운 모든. 근데 내가 애초에 이걸 어떻게 플레이했는데? 미스터 비스 170 친구가 하는 말, 예, 이상하네요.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겠어. 오, 저걸 해야 돼? 무서워. 엄청나게 어려운 모드입니다. 그리고 꿀잼 빠이빠이.